여러분, 한복을 입고 샌프란시스코의 골든게이트 브리지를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복의 고운 자태가 붉은 다리와 어우러질 때 그 풍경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죠? 하지만 그 순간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외국인 자전거 라이더가 저를 보며 "Nice dress" 라고 외쳤거든요. 순간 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This is not a dress. This is 정통 한복. 한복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우리 문화의 자부심이자 정체성의 상징입니다. 골든게이트 브리지 위에서 한복을 입는 순간 마치 우리 전통이 세계 무대에 당당히 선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사진을 찍으며 한복의 아름다움에 감탄했죠. 이런 경험이 한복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언제 한복을 입고 특별한 장소를 방문해 보셨나요? 혹은 앞으로 입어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한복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요. 자막 한복 입고 세계 정복 중.